어쨌든 정치의 본질 속성은 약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그 사람들이 우리 사회 속에서 잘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를 만들어내는 것이 전 정치의 속성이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하면 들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집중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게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십일 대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회에서 일하고 있는 문승호 도의원입니다. 정치 입문 언제 했냐 이렇게 보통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우스갯소리로 일곱 살 때다 이런 말씀 드리거든요. 제가 일곱 살 때 사진이 남아있는데 그때 당시에 대통령 후보였던 김대중 대통령 후보에게 꽃목걸이를 걸어드리는 사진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이제 어, 제 정치 입문은 그때 시작됐다 우스갯소리로 그러는데, 어려서부터 이제 정치에 관심이 많으셨던 부모님 밑에서 자라면서 지역에 계셨던 뭐 국회의원, 뭐 도의원, 시의원 이런 분들하고 삼촌같이 이모같이 이렇게 이제 대했던 부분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정치에 관심을 가지게 했던 것 같고요. 결정적으로는 제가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특성화고 학생 하나가 자살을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 현장 실습을 나가게 되는데 그 학생이 업무 과다 그리고 스트레스 이런 걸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이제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게 되었고요. 그걸 보면서 어떻게 우리 이런 청소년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깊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학원을 다니면서 노동과 관련된 공부를 했고요. 제가 도의원이 되기 전까지도 이런 노동과 관련된 내용을 강의하러 다니는 강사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들을 이런 그냥 내가 개인이 강사로 활동하는 것보다 무언가 제도적인 것들을 통해서 더 많은 청소년들과 혹은 청년들까지 이런 교육들을 확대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결국에는 그것이 정치에 입문하게 되는 또 실제로 참여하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 어렸을 때는 선거철이 되면 저희 부모님은 집에 안 계셨어요. 총선, 뭐 지방선거 이게 있을 때마다 항상 그 캠프에 가서 주도적인 역할들을 하셨어요. 뭐 아버지는 뭐 조직과 관련된 일들 하시고, 어머니 이제 뭐 행정 아니면 하다못해 뭐 밥하는 것까지 다 거기에 이제 몰입하셔가지고 어쨌든 그것이 민주주의의 어떤 일원으로서 그 참여한다 이런 의미를 좀 부여하신 것 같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보통은 이제 어떤 것을 기대하잖아요. 국회의원이 당선되거나 혹은 시장이 당선되거나 이러면 어떤 자리를 탐내거나 혹은 무언가의 어떤 이제 보상을 원하는데 저희 부모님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산들, 그러니까 아버지가 욕심내지 않았고 정말 순수하게 우리 정치의 어떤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셨던 것들에 욕심 없이 참여하셨던 것이 사실은 제가 정치를 지금 이제 후대하고 있는 입장에서 오히려 그것들이 되게 강력한 기반이 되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야, 문승호 쟤는 부모님을 봤을 때 욕심 구하면서 하는 사람은 아니야, 이런 평가들을 이제 주변에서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 지역사회에서는 이런 소문들이 되게 중요하니까요. 그런 면에서는 오히려 어떤 위대한 유산을 주신 것보다 인간적 자산, 그리고 이런 평판의 자산을 주셨던 것이 더 강력하게 지역사회에서 이렇게 뿌리내리고 그리고 사람들하고 유대할 수 있고 이런 것이 아닌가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남시가 전체 세 개의 구를 갖고 있는데 중원구와 수정구라고 하는 원도심, 그리고 분당구와 판교라고 하는 신도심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어, 중원구와 수정구는 사실 칠십 년대 서울시의 판자촌에 사시던 어, 주민들을 이렇게 강제 이주시킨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어, 급하게 짓다 보니까 이제 건물들이나 도로망이나 뭐 수도나 전체 이런 기반 시설들이 좀 낙후돼 있고요. 최근에 사실 안타까운 일이 하나 발생했는데 신흥동이라고 제 지역구 중에 하나인데요. 신흥 일 동에서 주택이 붕괴돼 버렸어요. 노후도 있었고 어, 눈이 많이 왔다는 그런 배경도 있었긴 한데 어, 이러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이 재개발에 대한 욕구, 그리고 어, 좀 더 좋은 아파트 혹은 좋은 시설 주변 환경에서 살고 싶다, 이런 욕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만족할 수 있고 또 그런 재산에 대한 보호가 이루어질 수 있는 안정적인 재개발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또 이주하실 수 있는 고-, 공간, 이주 단지까지 잘 마련되는 것이 첫 번째 되게 중요한 저희 지역구의 현안이고요. 두 번째는 판교 테크노밸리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이티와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시대적 화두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중에 제 지역구의 판교 이 밸리, 판교 삼 밸리, 이렇게 이제 이 밸리는 지금 이제 거의 완성돼 가고 있고 삼 밸리 이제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과거에 농지였어요. 농지 지역이다 보니까 도로망도 예전에 그냥 우리가 농지로 썼던 그런 도로망에다가 교통망도 되게 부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유수의 기업들, 아이티 기업들이 입주는 했는데 좁은 도로망으로 인해서 교통체증 발생하고 광역버스나 또 광역철도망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지 않으니까 기업들 안에 지금 되게 불만이 발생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해결하려고 관계 부서들이, 관계 기관들이 모여서 지금 협의를 하고 있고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학교에 이제 급식이 이루어지잖아요. 급식이 이루어지는데 남는 음식들이 매번 발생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천 명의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 항상 천 명이 먹을 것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천 명분을 만듭니다. 근데 천 명이 매일 먹는 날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파서 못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현장 학습을 갈 수도 있고 뭐 부모님과 어디 여행을 갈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이 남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드리지 않은 음식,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으로 얼마를 쓰나 봤더니 가장 많이 썼을 때가 백억을 넘겼습니다. 일 년에.
이걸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 경기도교육청의 남는 음식, 잔식 기부 활성화에 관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이 남는 음식을 그냥 버리지 말고 지역사회의 푸드뱅크 혹은 사회복지법인 이런 데들하고 좀 협력해서 남은 음식을 좀 여기에다가 기부를 하는 형태로 하자. 그래가지고 몇 개의 그 시범 사업이 운영됐고 올해는 백삼십육 개의 학교가 동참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산 절감 차원에서 이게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환경을 보호하죠. 음식물을 버리는 것을 어디론가 재활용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게 독거 어르신들 혹은 뭐 차상위 계층, 가구 이런 데다가 이제 음식들이 가는 겁니다. 세 번째 복지 정책으로서의 효과를 가지고 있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딱 걱정하는 게 그거잖아요. 이거 식중독 걸리지 않을까? 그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식약처에서 이걸 이제 걸고 넘어져서요. 어, 집합급식소에서 만든 음식은 외부 반출을 금지한다라는 시행규칙을 이제 내린 거예요. 다시 공문을. 이게 전국 최초 조례였는데 서울시에서도 하겠다, 세종시에서 하겠다, 전국적으로 확산 조짐이 있으니까 식약처에서 하지 마라. 어, 이제 관계된 뭐 국회의원도 우리 이제 열심히 하시는 또 우리 공무원분이 있습니다. 만나시고 또 제안하고 청원도 놓고 막 이러면서 다시 식약처가 어, 공문을 내려줬습니다. 그래서 온도와 몇 시간 내에 이런 것들을 섭취한다 그러면 가능한 것으로 한다. 이렇게 공문을 다시 내리면서 사업이 이제 재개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저한테는 의미 있기도 하고요. 어, 또 가장 관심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어, 이 년 반 정도의 의회 도의원으로서 이제 활동을 했는데요. 노동인권진흥조례, 그 다음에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모듈러 교실 설치 조례, 그 학교 급식 그 잔식 기부 활성화에 관한 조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쨌든 변화의 족적을 크든 작든 남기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도민들께 실제적으로 어, 체감되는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속적으로 어떤 변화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또 그것이 나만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 도민들의 공통적인 생각, 또 우리 대표자로 뽑아주신 도의원들의 공통적인 생각들을 잘 담아서 야, 문승호 만드는 거는 여야를 떠나서 야, 저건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변화를 만들어내는 어, 정치인으로 또 그런 사람으로 예, 그렇게 기억되고 싶습니다.